Let's go G two!
그리고 아까 전에는
Let's go fucking G two!
네 번째 영혼의 완성식 네, 여기서 좀 상대가 나왔습니다.
G two C four test. G two C four test.
같이 네, 애니원스 레전드와
T one 오케이, 좋아. 좋아. 괜찮아.
네.
네, 애니원스 레전드 때문에 티원의 좀 케이티의 상대 씨에프오가
일단 티원은 피했어. 티원은 피했고 G two or C four? 아, C four!
씨에프오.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케이티도 할만한데? 야, 내전 잠깐만 없으면, 내전만 아니면
저희도 이제 삼 승 이 연패로 기다리는 입장이지만
네.
좋겠는데요. 꺼져,
그렇죠.
어,
어떤 행동 패턴을 보여주는지를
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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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지마, 제발.
네.
정말 많이 정보를 줘.
안 돼.
지투, 젠지, 탑이 여기서도 내전이 나올 이 지투가 나왔고요.
Let's go G two! Please! G two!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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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네, 지투와 맞붙게 될 상대 팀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만약 내전 안 나오면 진짜 사 강에서 한국 팀 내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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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맞아요.
파티 열리거든요.
여기야?
음.
지금이야?
그렇게 되면 젠지와 한화생명이
와.
내전이죠.
팔 강에서
와, 이거.
와.
만나게 네.
해보자. 해봐.
젠지가 제가 티원과 케이티롤스터의 내전은 피했는데 네, 여기 못했네요.
결국에 이기긴 해야 돼. 우승하려면 결국에 이길 상, 이겨야 되는 상대야. 결국에 이기긴 해야 돼.
그래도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내전 내전이 나올 수고 나올 수도 있었는데
아, 그쵸.
음.
네, 팀만 나왔.
다행은 졸로 슈발라마.
한화생명, 젠지와 한화생명 결승 rematch.
아, 젠지가 나 진짜. 아, 야,
그렇죠.
네, 입니다.
복수하자.
에이엘과 티원, 지투와 탑이스포츠, 젠지와 한화생명, 케이티롤스터의 팔 강.
복수해. 어? 우리 결승전에 졌잖아. 복수하자. 이기고 기세 팍 타가지고 그대로 우승 가.
네, 다음 주 화요일부터
사용하는 걸
저 사람
진행됩니다.
다
누구? 쯔타이?
네.
보고 경기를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게이머예요? 쯔타이요?
네.
어?
같은데 그래도 다행인 건 에이엘은 경험 레전드와의 경기.
top laner 아니야? Top laner 맞죠? 나 저 형이랑 했던,
네.
기대가 되는.
했던 거 같은데.
네, 그리고
이렇게 무책임할 수가!
아니, 아니,
할게요.
이렇게 무책임할 수가!
와.
거기는 뭐 아무나 이기겠죠, 둘 중에.
네.
경기 일정과 순서는 저희가 추후에 에스엔에스 오늘을 네, 하이퍼엑스 오플렉스 리플레이
아, 졸로 웃고 있는 거 봐. 족같다 그냥. 아, 그래. 아, 근데 이기긴, 아, 그니까, 아, 스컬. 이겨야 돼.
그렇죠. 이게 제일
이겨야지 뭐
일 세트에서
중요했죠.
우승을 하지.
네, 역전을 하는 장면입니다.
우승할 거 아니야? 우승할 거면 이겨야지, 젠지도.
여기서 만약에 오너 선수가
네.
근데 젠지도 우리 만나기 싫었을걸?
밴하는 말에 뭐해 보여?
네, 다음 주 화요일부터 펼쳐지니까요.
젠지도 부담스러울 거야. 아, 짜증나네 진짜로. 왜 이렇게 빨리 만나 진짜로.
어, 어떤 결과가 나올지 많은 기대를 부탁드립니다.
아, 젠지방 신났다고요? <laughs> 아, 근데 젠지는 어딜 만나도 신나는 거 아니야? 그냥 축제는 아닐걸?
힘들게 살아서 좀.
축제야? 다음 주에 보자고.
바로 하루 만에 연주게 되셨는데요.
끝나고도 축제인지.